마태복음 아, 팔백육 절 말씀입니다. 지키던 자들이. 자, 앞에 지금 마리아, 다른, 막달라 다른 마리아가 쳐다보고 있었고, 근데 돌이 막 굴려지고 지진 나면서 굴려지고, 뭔 천사 못 봤겠죠. 그러면 천사는요, 믿는 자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천사가요. 여러분, 그 불신자 천사가 안 보입니다, 여러분. 그게 정말 희한한 일이에요. 천사는요, 불신자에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절대 못 봐요, 불신자는 천사들을요. 그래서 지금 그, 볼 때는요, 앞에 지키, 지키겠죠. 지키다가 세상에 돌이 굴려지고 진동하는 게 뭐예요? 이 사람들이 그에 대한 무서움에 진동, 뭐예요? 진동되었으며. 또 한 표현이에요. 땅이 진동되다. 똑같은 거예요. 뭐예요? 예. 진동된 거예요. 경, 경련, 경련. 지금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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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련하는 거예요. 너무 무서우니까, 나다다다다. 하는 거예요. 진동되었으며. 정확한 표현이에요. 전, 이 표현이에요. 그냥 무서워가지고 이게 아니라도요. 말 못하는 게 아니라도요. 너무 무서워가지고요. 경련하는 거야. 누가? 로마 군인들이. 로마 군인들이요, 원래 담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럼 이 사람들은 항상 칼로 훈련하고 방패로 훈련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릴 때부터 로마 군인은요, 로마에서 뭐 될래는 뭐예요? 군인 될래요. 요즘은 딴 거죠. 옛날에는. 옛날에는 뭐 될래? 다 커서 군인 될래예요. 로마 군인이 월급도 많았고요. 혜택이 좋았습니다. 잘 살았어요. 로마 시대의 군인은요, 좋은 직업이에요. 그리고 그걸 위해서 어릴 때부터 훈련했고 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뭐야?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얼마나 돌이 세게 굴러 밀어섰고 얼마나 세게 땅이 진동했으면 그들이 이게 무서워할 정도일까? 이런 거예요. 엄청난 그 천사를 통한 엄청난 이 자연계 변화를 느낀 거예요. 더 나아봅니까? 더 나아가서 그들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왜 지키라고 했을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죽은 자를 왜 지켜요? 또 한 가지, 사람들이 도둑질 알아 이걸 돌을 굴린다고요? 여러분, 이 돌은요, 작은 돌이 아니고 큰 돌입니다. 뭐, 꿈쩍도 안 해요. 돌이요. 몇 사람이 해가지고 하는 이 돌을 웬만하면 힘들어요. 제자들이 말이죠. 제자들이 몇 명 모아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제자들이 감당되겠습니까? 로마 군인하고 게임이 안 되죠. 이들 마음속에 회의감이 있을지 모릅니다. 아, 이거 왜 지키라래? 하고 회의감이 있었는데, 그때 뭐예요? 재수없게 막 진동 오는 거예요. 땅이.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겁니다. 죽은 자들처럼 되었습니다. 뭐예요? 저가 저 한 문장 혼비백산. 완전 정신 나간 거예요. 죽은 자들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할 때 말이죠. 재림하실 때 말이죠. 이 불신자들은, 불신자들은요, 완전히 양, 완전히 허무합니다. 지금 그러죠. 아, 예수가 어딨냐. 뭐, 기독교, 이게 다 있어. 예수 모르면요. 막상 그분이 내려오셔. 어떻습니까? 똑같이 됩니다. 끝났구나. 막상 우리가 죽은 자가, 우리가 잠이 죽을 때 어떻습니까? 음부갈 때 끝난 겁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민들이 부활할 때 뭐예요? 죽은 자들이 끝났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재림할 때 말이죠. 죽은 이 불신자들이 느낍니다. 알아요. 그래서 뭐예요? 숨어라 숨는 겁니다. 바위에. 물론 바위는 상징입니다. 왜? 아는 겁니다. 언제 안다고 불신자들이요? 재림할 때 압니다. 그럼 지옥 간 사람들이 언제 안다고요? 죽을 때 압니다. 이 두 가지 순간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죽어봐야 하는 거야. 죽어봐야지. 죽어봐야지 지옥 가는 걸 알고요. 죽어봐야지 그 하나님의 위대함을 알게 되는 거예요. 살 때는 몰라요. 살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인도 많이, 많이 지옥 가죠. 몰라요, 지금은. 목사들이 지금 천국인 줄 알고 있어요. 죽어봐야 하는 거예요. 지금도 어제 지옥에 있는데 말이죠. 목사들이 빠글빠글합니다. 신자들이 빠글빠글해요. 어제 이번 주 시편 말씀이 다윗의 기도인데 신자들에게 한 기도예요. 지옥 가는 얘기예요. 지옥 가는 얘기. 번역 잘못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러분, 신자들 지옥 갑니다. 근데 뭐예요? 대단한 줄 알아. 여러분, 우리가 지옥의 문턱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부활의 현장에 들어갈 때 뭐예요? 그때 이들은 뭐예요? 죽은 사람 되는 거예요. 실제 이들은 정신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건 다행이죠. 죽자마자, 뭐, 죽자마자. 죽자마자 영원한 화형이에요, 화형. 여러분, 불에 대보있어요. 대보십시오. 그 불에 대는 고통이 영원하대디요, 그것이. 더 나아가서 불에 연못 들어가면요, 음부보다 더 뜨거워요. 그, 그 뭐예요? 최대한 뜨거워요. 그 영원한 거예요, 그게. 안 끝나요. 여러분, 이런 어마어마한 음부에서 나를 구원했으니 얼마나 구원에 감사합니까? 그래서 구원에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것처럼 큰 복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는 것처럼 큰 복이 없대도요. 세상에서 병으로 고쳐졌다. 작은 거예요. 돈 번다 작은 거예요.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음부에서 나를 건진 거래도요. 뭐가? 하나님이. 그러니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됩니까? 헌신해야 됩니까? 바쳐야 합니까? 이걸 모르고 말이죠. 헌금하면 사람들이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미친놈 지옥 가는 거구나. 하면서 압니다. 왜냐면요. 아니 하루만 가 있어봐 지옥에. 하루만 갔다 하루만 갔다 와봐.
거기서 건져졌는데 세상에 그걸 그거 가지고 지가 뭐 지건 줄 알아. 그건 뭐예요? 그냥 버려버립니다. 버려버려요. 뭐 쉽게 말하면 버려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가, 가지겠어요? 세상에 하루도 아니고 백년도 아니고 천년도 영원한 동안 그렇게 세탁을 주려고 했는데 그깟 저 천만 원, 그깟 일억 가지고 아니, 아니, 아, 버려라. 아니, 아니, 갖다 버려버린다. 그리고 영원히 이러고 살게 합니다. 영원히 지옥에서. 여러분, 여러분은 불신과 신앙이 뭔지 모릅니다. 불신의 세계는요, 이런 세계예요. 무서워서 진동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냥 지옥 안 갔을 때 얘기예요. 가면 더합니다. 이 땅에서도 부활 앞에 진동되는데, 여러분, 부활이 뭐예요? 부활이 뭐입니까? 하면 심판입니다. 여러분, 재림이 뭐예요? 재림이 심판입니다. 재림이. 여러분, 민족 부활할, 부활할 때 뭡니까? 분자는 뭡니까? 심판받는, 심판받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믿는 자 천국 간다? 불신 지옥 가는 건데 똑같은 거예요. 그때 뭐예요? 그때 느끼는데요. 그때 끝난 거예요. 형세가. 아, 끝난 거예요. 왜? 알, 형은 알거든요. 영원히. 영원히 흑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삶을 알기 때문에 지금 정신 나간 거예요. 여러분, 저희 교회 그 성도분들이 어떤 경우에 구원을 잃어버릴 경우가 막 위험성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막 쪼아대, 쪼아댑니다. 여러분, 안 쪼면 지옥 갑니다. 여러분, 지옥 가가지고 영원히 이러고 있겠어요? 저한테 쪼는 게 낫습니까? 여러분, 어떤 목사를 원합니까? 여러분, 목사를 원할 때. 여러분, 이 지옥을 방송 원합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쪼아서라도 원합니까? 여러분, 정신 똑바로 해야 됩니다. 제가 막 왜 쪼느냐? 왜 달달 볶느냐? 위험선상에 있어요, 그 영혼이. 죽을까봐. 여러분, 천국이 쉬운 줄 아십니까? 저 어릴 때도요. 언제 아냐고요? 죽을 때 알아요. 제 말을. 저는요, 천국 지옥을 아는 사람입니다. 저는 하나님과 마귀를 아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미리 믿음, 믿지 말든지예요. 근데 어제도 이제 저희 밥 먹으면서 옛날에 청밀한 목사님들 말을 쭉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알고 있는 뭐 옛날에 유명한 좋은 사람들인가 봐요. 내가 대표를 잘 안 해줍니다. 왜냐고요? 천국 못 갔기 때문에요. 얼마나 천국이 어려운지를 모르는데 여러분들은 천국이 그냥 내가 믿으면 가는 줄 알고 있어요. 천국 어렵습니다, 여러분. 어려워요. 근데 천국에 들어간 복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 드러나느냐? 여러분 신앙이 언제 드러나느냐? 주님 재림할 때 드러나고요. 언제 드러나느냐? 죽을 때 드러납니다. 언제 드러나느냐? 바로 이렇게 성령 역사 나타날 때 드러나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지금 부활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뭐예요? 그때 드러난 거예요. 불신자 세계는요. 성의 역사가 뭐가 됩니까? 악의 역사가 있는데요. 항상 드러나는 거예요. 악의 역사들이. 여러분, 여러분 어디 편에 있습니까? 성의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처럼 막다 마리아 마리아와 이들은 뭐예요? 너무 좋았어요. 왜? 세상에 주인이 난 다음에 두려움에 천사가 있어요. 보여, 보여주는 거예요. 환희 가운데 있는데 뭐예요? 반대로 뭐예요? 이쪽 뭐예요? 죽을 맛이에요. 하면 사람들은 영적 환희 가운데 들어갈 때 어둠은 고통당하는 겁니다. 반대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 쪽에 있습니까? 환희 가운데 있습니까? 성, 역사 가운데. 환희 가운데 우리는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막다 마리아와 말하는 것은 뭐예요? 그것을 지키면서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천사의 옷을 벗어 얼마나 기분 좋겠습니까? 우리가 이 가운데 있어야지. 그 상태에서 막 떠는 웃음 가운데 있으면 뭐 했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로마 군인이 자기 뭘 불신자인 줄 아십니까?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영혼을 진단 내리시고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매일 이뤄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항상 두려운 가운데 있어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돈 받고 지금 지키고 있었는데요. 결국 얻은 게 뭡니까? 얻은 게 악몽이 악몽. 얻은 게 악몽이에요. 하루 일당 한 삼십만 받았겠죠. 악몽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대해 대적하는 사람들은요, 결국 악몽밖에 안 남습니다. 남은 게 악몽이래요. 여러분, 하면 일을 지났는데 배설하는 사람이 있어요, 영적으로. 왜요? 악몽 남, 악몽 남, 반대로 악몽 남아요. 이쪽은 뭐예요? 이쪽은 환희가 있는데 뭡니까? 똑같은 장소에 있는데, 똑같이 예배 드리는데, 똑같이 하나님 있는데 뭐예요? 한쪽은 환희, 한쪽은 뭐? 악몽이에요. 끔찍한 거예요, 그 교회가. 끔찍끔찍해. 왜? 불순종하기 때문입니다. 왜? 마귀 사냥하기 때문에. 왜? 끔찍한 거예요. 여러분, 빨리 하나님 편에 들어오지 않으면요, 성경에서는 악몽 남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